네, 오늘은 요즘 제일 뜨거운 정책이죠. 이 청년 구직활동지원금을 가지고 청년정책위 고용노동부와 함께합니다.
와!
네.
<laughs> 많이들 궁금해하시는데요. 이 부정수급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핫한 정책과 관련해서 많은 청년들이 우려하고 있는 점이 바로 부정수급입니다. 정책의 취지는 좋았지만 이를 악용할 수 있다는 소지가 있다는 건데 혹시 부정수급을 했을 때 어떤 조치가 내려지나요?
네, 이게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점이 바로 부정수급인데요.
네.
이 자기주도적인 구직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지원금을 지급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저희가 모든 부분을 통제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정수급에 적발됐을 때 어떤 불이익 조치가 내려지게 되는데요. 우선은 부정수급이 어떤 유형이 있는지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취업이나 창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숨기고 지원금을 지원받는 경우, 아니면 정부나 지자체의 유사한 사업에 참여했음에도 불구하고 숨기고 저희 지원을 받는 경우, 아니면 앞서 말씀드린 그 진학 준비 중인데도 불구하고 숨기고 저희 지원금을 받는 경우, 또 포인트를 현금으로 만들어서 부정하게 사용하는 경우, 이런 다양한 경우들이 부정수급 유형에 해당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이렇게 부정수급에 적발이 되면 저희가 그 부정수급에 해당되는 그 금액만큼을 환수를 하고요.
네.
그리고 그것의 한 배에 해당하는 금액을 또 추가로 반환을 하게 됩니다.
네네.
그리고 만약에 문서를 위조한 사실이 밝혀지게 되면 그 문서 위조에 대한 고발 조치를 통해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의 처벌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좋은 취지의 정책인 만큼 우리 청년분들은 이 악용하려는 생각을 처음부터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청년 여러분 잘 들으셨죠? 이 방금 해주신 말씀이 사실 저는 오늘 라이브에서 제일 좀 중요했던 말씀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저희가 잘해야 또 다음 세대가 받을 수 있으니까.
그쵸. 네, 다음 후배님들도 받을 수
네.
네.
있게. 네.
그러면 이런 부정수급과 관련해서 혹시 좀 투명한 운영을 위해 어떤 계획을 하고 계신지 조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저희가 취업, 창업 여부라든지 진학 여부 관련해서 관계부처하고 다 정보 연계를 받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수시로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카드사도 카드 사용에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저희에게 바로 알림을 주도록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계속 모니터링을 할 예정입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확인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지원금 받는 분들이 잘 사용을 해주셔야 이제 내년에도 이 지원금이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원금 사용과 관련해서는 아주 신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쵸. 네.
네.
마지막으로 답변하느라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던 사무관님께서 또 열심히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대한민국 취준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취업준비생들 여러분이 가장 힘드신 건 아마 미래가 불확실하다는 것에 대한 불안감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치열하게 고민하시는 것들이 나중에 인생에서 다 값진 자산이 되니까 조금만 더 힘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특히 이 지원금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이 이 지원금을 꼭 좋은 데 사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 또 만약에 이 지원금을 이런저런 요건 때문에 받으시지 못하신다고 하더라도 다른 청년 정책들 저희가 많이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그 청년 정책들 잘 활용하셔서 꼭 좋은 일자리에 취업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